자, 오늘은 필리핀 보라카이의 바로 그 맛, 망고 쉐이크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재료는 간단해요. 망고, 그리고 저는 조금 부드러운 맛을 좋아해서 우유 이렇게 있는데, 좀 더 상큼한 맛 느끼고 싶으면 우유 대신에 각얼음이랑 망고 넣으면 됩니다. 그리고 참고로 망고는 이렇게 손질된 망고는 냉동돼 있는 상태로 파니까 이걸 냉동 망고를 그냥 넣으면은 굳이 얼음 필요 없이도 되거든요. 그걸 참고하시면 되고, 자, 일단 우유를 적당량 넣어줍니다. 그리고 냉동 망고를 아이고 마구마구, 우와, 너무 많이 넣었나? 자, 넣어주고요. 딴 거 없습니다. 믹서기로 shake it shake it. 그러면 뭐 우유를 더 많이 넣죠? 부드럽게. 자, 여기까지 잠기게 많이 만들어 버리겠습니다. 사실은 조금씩 물 조금, 아니 우유 조금 넣고 망고 조금씩 해서 갈아야 되는데 너무 많이 한 번에 넣어가지고 그래가지고 갈리기 시작했습니다.
우유.
어쨌든 완전 완전 망고 아이스크림이 돼버렸어.
음. 음.
대박. <laughs> 자, 이것을 흘러나오지가 않을 정도로 완전
떠먹어야 돼.
망고 아이스크림,
망고 뭐라 그래? 슬러시?
망고 쉐이크인데 비주얼이 완전 그냥 망고랑 우유 딱 그거밖에 안 들어간 거예요 지금. 이렇게 드시면 되겠습니다.